너 잠깐만. 너 이제 너 이제 좀 괜찮아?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이제 괜찮아? 이거 괜찮아? 이거. 그러면 너 이 간식 먹어봐. 맛있, 어이구, 이 간식 진짜 좋아하네. 가만히, 가만히 있어봐. 제가 좀 주고, 제가 좀 주고. 자, 자. 잘 먹네, 이제. 자, 자. 야, 잘 먹네. 이거. 아, 이 잘 먹네. 자, 아이고, 와, 너 이 자식아, 식성이 너무 좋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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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여리 와, 여리 와. 자, 자, 이리 와. 이리 와. 앉아. 자, 아, 잘했어. 앉아. 옳지. 기다려. 옳지. 자, 아이고. 자, 기다려. 기다려. 말기를 잘 알아먹네, 야가 그냥. 이게 너무 빽빽하게 많이 심었어. 빽빽하게 이렇게 많이 많이 심어놔. 이만치 많이 심어놔. 야들이 자라나. 이게 방울토마토가 벌써 열매를 달았어. <laughs> 호랑이콩이 이게 달리려나 꽃 좀 피는데. 아이고, 호박이 잘 자라네. 호박이 잘 자라네. 벌써 이게 달렸네. 호박 하나 달렸다. <laughs> 가물어서 죽었는지 한 팽이가 죽었어. 어쩔 수 없지. 자, 오늘 토마토 가지 쳤고, 밭에 물을 줬고, 옥수수 혹시 바람에 안 넘어지도록 가지 치고 줄 치고.
응, 그래, 그래. 아이고, 수고했어, 수고했어. 아이고, 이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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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. 아이고, 수고했다. 이러, 아이고, 아이고, 수고했다. 아이고, 살이 이렇게 버석 말랐네. 아이고, 맛있는 거 많이 먹어야 되겠다, 그자? 응? 다음부터는 그 큰 개들 만나면 도망가. 알았지? 짖지 말고. 버득 도망가야지. 그자? 응. 에이, 아들이 물을 사실 싫어해.